존경하는 십오만 종로 구민 여러분, 여봉무 의장님과 강성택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여러분, 김영종 구청장님과 강필영 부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 오륙가동, 창신 일, 이, 삼 동, 숭인 일, 이 동 지역구 라도균 의원입니다. 먼저, 먼저 오 분 발언을 허락해 주신 여봉무 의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질문에 앞서, 오 분 발언에 앞서서 화면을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어, 계속 띄워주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것은 오기 영업 장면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병으로 인해서 어려운 자영업자와 보호와 지역경제 활성화 차원에서 시민의 통행이 지장을 주지 않거나 소음, 냄새 등으로 피해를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영업장의 영업, 즉 오기 영업을 최대한도로 허용해 주자는 제안을 구청장님께 드리는 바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기 영업은 도로 내 영업소 앞에 있는 도로, 인도, 건물 후퇴선, 건물 테라스, 건물 마당, 건물 옥상, 건물 내부에 있는 공유 공간 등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 종로구는 구도시와 신도시가 혼합돼서 타구에 비해서 많은 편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적법한 경우가 있고 적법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적법하지 아니한 것을 이번에 법을 개정하면서 가능하면 우리 구에서 폭넓게 해석을 하셔서 영업하는데 큰 이득을 주셨으면 하는 뜻으로 오 분 발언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대체적으로 우리 종로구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오기 영업은 현행법상 불법이익에서 우리 구청이나 경찰서에서 자체 단속도 하고 또 경쟁업소 간에 서로 민원 신고로 인해서 단속, 처벌이 반복되고 해서 영업주들이 무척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게 현실입니다. 종로구는 아직까지 오기 영업에 대한 자체 기준, 규정, 조례가 제정되어 있지 않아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죠. 종로구에 보면은 특히 관철동에 있는 젊음의 거리, 익선동 고깃집, 대학로, 그리고 오래전부터, 그런 게 오래전부터 영업되어 있는데 종로구청 인근에 있는 대형 빌딩 디타워에는 실내이지만은 오기 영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오기 영업 보면 참 모양이 좋습니다. 저도 실내, 답답한 실내에서 음식을 먹거나 차를 한잔 하더라도 답답한 실내보다도 실외로 나와서 하는 게 여유롭고 행복했습니다. 이런 그 영업이 불법적인 오기 영업에 대해서 우리 종로구가 아닌 타 시구, 또 우리 인접한 중구에서는 예, 완화 조치를 해왔습니다. 인천, 수원, 춘천, 하남, 남양주, 원주, 전주에서도 그런 사례가 있었고요. 고양시에서도 오기 영업을 허용하는 지역을 지정을 해서 운영해왔습니다. 특히 우리와 가까운 중구에서는 이천십육 년 구월 삼십일 날 서울특별시 중구 식품업계 오기 영업 시설 기준 특-, 적용 특례를 고시해갖고, 어, 관광특구 지역 내에서 오기 영업을 시준을 정해가지고 그 부분을 완화를 시켰습니다. 특히 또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에는 을지로 노가리 호프 골목 도로상에 식품 접객업 오기 영업에 관한 시설 기준을 정해서 고질적인 민원을 해결한 바 있고, 마포구에서도 홍대입구 클럽 형태의 일반 음식점을 관한 조례를 제정해서 지역 특성에 맞게끔 법 규정에 얽매이지 않고 적극적으로 오기 영업을 완화하여 자영업자를 보호한 사례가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코로나 시대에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살리기 위해 오기 영업을 완화하는 내용을 식품위생법 시행규칙 개정안을 올해 일월 일일 일일자로 시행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사십이 조 제일 항 제십삼 호에 가면은 휴게 음식점, 일반 음식점, 제과점 등이 영업장과 연접하는 외부 장소를 영업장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해당 외부 장소에 대해서 정당한 사용 권한이 있음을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하면 신고 처리를 해주는 내용입니다. 이번 정부안은 오기, 오기 영업에 대해서 적극적인 완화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구는 공무원들이 너무 열심히 한다는 것입니다. 법 규정대로 적용을 해서 법을 잘 지게끔 지도하는 건 좋지만은 영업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우리 구에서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오기영업에 관한 그 자체 규정이나 조례가 제정되어서 적극적으로 대처한 사례가 없습니다. 즉 오기영업 완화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소극적으로 대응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번 법령 개정을 근거로 해서 우리 종로구에서도 오기영업에 대해서 적극적인 완화 방향을 추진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월 십일일, 어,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시행하면서 우리 종로구에 아마 신고 처리 건수는 십여 건에 불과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영업장 이 영업이 그 신고 절차가 너무 까다롭고 영업주에게는 불이익이 크기 때문에 신고 건수도 많지 않다고 봅니다. 아, 벌써 오 분이, 어, 오 분이 아직 안 됐습니다. 청장님, 지금 코로나 시대에 영업주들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법 규정에 엄격하게, 엄격한 잣대로 재는 것보다는 영업주들에게 많은 편익을 보여서 우리 종로구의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이 살 길을 좀 터주셨으면 합니다. 종로구는 우리 종로통은 추억거리입니다. 역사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베이비부머 부대 세대입니다. 베이비부머 부대 세대들은 종로가 굉장히 추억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 종로구에서 추진하는 내용이 앞으로 향후 지속 가능한 종로를 원할 겁니다. 그렇다면 어르신들은 지금 탑골공원을 찾아서 왜 그렇겠습니까? 그분들이 향수에 젖어서 찾습니다. 우리 베이비 부모 세대들도 종로라는 그 향수에 찾아서 골목길에서 막걸리 한 잔 그냥 주저앉아서 이 얘기하던 그 아름다운 추억이 남아서 찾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젊은 세대 이십, 삼십 대들한테 무슨 추억을 주셔서 앞으로 이분들이 계속 종로를 찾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분들이 오기장 영업 이 다소 어렵겠지만은 좀 더 폭넓게 해석을 하셔서 할, 영업을 할 수 있게 한다면 그분들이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자리가 될 거라고 느낍니다.
청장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기 영업에 대한 완화 조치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시, 시대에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자영업자 애로를 타개하고 종로 구민만의 도심의 정취를 살리면서 관광 활성화와 지역 경제도 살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구청장님께서 강력한 의지로 추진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관계공무원 여러분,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 십오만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